투톤 탈색을 하셨던 모발입니다. 오늘은 매직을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오시라고 했습니다. 시크릿 펌제 도포하기 전에 시크릿 샴푸를 이용해서 깨끗이 세척했습니다. 모발을 완전히 건조시킨 다음 시크릿 펌제를 도포하겠습니다. 모델님이 오셨을 때 샴푸만 하고 오셨다고 하면은 마른 모발 상태에서 그대로 펌제를 도포해 주시고요. 뭐 에센스나 트리트먼트 젤을 바르고 오셨다 하시면 깨끗하게 샴푸를 한 다음 완전 건조시킨 다음에 시크릿 펌제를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복구 매직이든 뭐든 진짜 조심해야 돼요. 이거 잘못하면은 괜히 그 파마값 좀 벌라다가 나중에 몇 번은 물어줄 수 있는, 그거보다 정신적으로 피곤해지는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게 진짜 제일 골치 아픈 거예요.
모발의 건조가 다 끝나고 나면 펌제를 도포합니다. 지금은 뿌리부터 모발 끝까지 원터치 도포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완전히 건조된 모발에 시크릿 펌제를 도포하는데요. 보통 알칼리 펌제 같은 경우는 약간 살짝 눅눅하게 젖어있는 상태에서 도포를 해주지만 시크릿 펌제는 펌제 도포라고 하지만 사실은 모발 속에 단백질을 집어넣는 거기 때문에 모발이 완전히 건조되어 있어서 이 탈색된 모발이나 손상된 모발 속에 수분을 완전히 제거를 한 상태에서 단백질을 집어넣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단백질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지금은 정확하게 말하면 콜라겐이에요. 알겠죠? 이거는 케라틴이 아니고 지금은 콜라겐을 집어넣는 작업입니다. 이해가 안 되죠? 무슨 말인지. 그죠? 무슨 콜라겐을 머리에 집어넣어. 자, 이 건강모는 큐티클이 이제 단단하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손상모, 탈색모는 큐티클이 좀 느슨해져 있고, 느슨해졌기 때문에 이 콜라겐이나 이 시스테인이 모발 속에 잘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어떤 특별히 뭐 나눠서 바르는 것보다는 그냥 함께 발라도 들어가요. 탈색 모발은 특히 그 다공화가 되었기 때문에 그 속에 그 콜라겐이 들어가서, 시스테인 콜라겐이 들어가서 그 속을 채워주잖아요. 채워주면서 매직이나 파마가 되는 거예요. 보통의 펌들은 전부 다 그 S결합을 자르고 뭐 이렇게 붙이고 하는 과정인데, 이건 그런 과정을 약간 떠나서 채워서 S결합을 자르고 중화를 하면 붙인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전화해갖고 오겠습니다 하는 분이 잘 안 계시는데, 네, 우리 원장님은 그
아, 그래요?
저는 제가 아, 뭐 공부를 더 하고 배워도 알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 같은 경우를 좀 알아서 직원들이 조금 더 발전될 수 있게 어, 하고자 제가 여기까지.
이렇게 보면 이미 모발 속으로 단백질이 다 스며들어서 말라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이럴 때는 다시 한번 재도포를 해주시고 그루프 말아주시면 됩니다. 시크릿 펌제를 충분히 도포하고 열 전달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그루프를 군데군데 말았습니다. 비닐캡을 쓰고 가온 처리를 하겠습니다. 이십오 분 가온 처리를 하겠습니다. 비닐캡과 그루프를 벗겨보겠습니다. 이렇게 탈색이 많이 되어 있는 손상된 모발은 가온이 끝나고 나면 시크릿 펌제를 탈색 모발이 모두 흡수했기 때문에 마치 말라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럴 때는 그루프를 다 제거해 주신 다음 시크릿 펌제를 재도포하셔서 쪼물쪼물 주물러 주시는 에멀전 작업을 해 주십시오. 시크릿 펌제를 조금 더 도포를 해서 쪼물쪼물 에멀전 작업을 하겠습니다. 에멀전이 끝나고 샴푸를 하러 가겠습니다. 시크릿 샴푸를 사용해서 샴푸하는 동안 시스테인을 충분히 더 보충하겠습니다.
이 시스테인이 플러스고 모발은 마이너스고 이래갖고 샴푸를 하면은 시스테인이 모발 속에 싹 들어가 버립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시스테인 샴푸를 하는 겁니다.
시크릿 샴푸를 이용해서 샴푸를 모두 했습니다. 깨끗하게 했습니다. 연화는 되지 않았지만 이렇게 보면은 환원된 게 느껴집니다.
모발이 좀 그렇게 보이죠, 그죠? 예, 좀 빗어주세요.
매직 작업하기 전 수분 조절을 하겠습니다. 역시 모발 끝은 손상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빠른 건조가 됩니다. 그래서 두피 쪽에 먼저 건조를 해주신 다음 모발 끝으로 건조를 해주시면 됩니다. 매직 프레스 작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중화를 하겠습니다. 중화는 분무 중화를 하겠습니다. 충분히 도포해 주시고요. 쿠션 브러쉬 등을 이용해서 빗질해 줍니다.
지금은 시스테인 샴푸로 샴푸를 하고 있습니다. 샴푸를 하는 동안 시스테인이 모발 속으로, 다공화된 모발 속으로 침투시키기 위한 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샴푸도 하고 그 다음에 시스테인을 다시 다공화된 모발 속으로 침투시키고 있습니다. 자, 샴푸는 서두르지 마시고요. 그냥 고객님이 밀리지 않다면은 그냥 천천히 샴푸하고 조금 계시는 것이 좋겠죠. 시스테인의 양이온과 모발의 음이온이 서로 만나서 침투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웃파스를 전체에 골고루 발라준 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어, 드라이 온풍으로 해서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말리고 있습니다.
자, 탈색 모발에 이 정도 매직이 됐다는 거는 이거는 진짜 놀라운 사실입니다.